아우디 3.0 tfsi 콰트로입니다. 이게 그러면 주행할 때 증상은 없어요?
네, 그런 건 없어요.
떴다 안 떴다 할 때 증상은 전혀 없고.
그 뭐야, 처음에 뜨면은 처음에 일정 속도로 가면은 RPM이 1에서 한 칸 좀 올라갔을 때 살짝 떨리는 건 있어요.
예. 음, 음, 네,
드드드 떨리는 거 밟으려 그러면.
예, 예,
근데 그게 이제 탁 풀려버리면은 또 계속 속도는 나가거든요.
음, 음.
네.
이거 떨어질 때 이게 무슨 소리예요, 이게?
이게 여기 센터 다 가봤는데
음, 음,
아는 그 사촌 형님 센터도 가고 다 했는데, 야 이거는 잡기 힘들어, 내 차도 그래 이러더라고.
네. 이게 뭐래요, 그래?
아우디 이거 고질이래.
소음과 진동이 심하고 냉각수 overheat 흔적도 있고 누유도 보입니다.
네. 뭐
수리비 폭탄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. 안산에서 아우디 수출 폐차 카트라였습니다.